자, 칠 번 문제 먼저 볼게요. A와 B는 본문에서 보니까 질문자의 질문에 해당해요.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질문자의 질문을 보면요. 공통적인 단어가 하나 나타났는데 무엇인지 알 수 있겠어요? 맞습니다. 표지라는 단어예요. 그리고 어, B번에 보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있나요? 그 표지가 라는 것을 보아서 어, 이게 구체적으로 심화적으로 그 표지에 대해서 점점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일단 여기까지 알아보고 앞뒤 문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니까 A 위의, 위의 전문가의 대화는 공인된 표지를 부여하는 제도를 들 수 있다 고 얘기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질문자가 이 표지를 붙이는 것의 효과를 물었어요. 그러니까 추가 정보를 요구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전문가는 어, 소비자의 선호에 부응하여 환경 친화적 제품을 생산하도록 유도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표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질문자는 그런 구체적인 표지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? 라고 하면서 또 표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묻고 있죠. 그래서 어, 이 추가 정보 그리고 심화적 내용 이런 것과 관련한 선택지를 고르면 되는데 그게 지금 이 번이네요. 글의 주제와 관련하여 상대방이 답변 내용과 관련된 추가 정보라는 부분이 나오니까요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자, 그럼 팔 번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, 다를 활용하여 가의 문단 삼을 구체화하는 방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을 물었는데요. 음, 한번 볼까요? 지금 정답은 일단 다섯 번째 선택지 오 번이에요. 왜 선택지 오 번이냐면요. 지금 나와 다에서는 모두 친환경적 제품 생산이 기업 이미지를 제고한다. 뭐 이런 내용이 전혀 나타나 있지 않아요. 그리고 또요. 기업 이미지 제고와 그리고 음, 삼 문단 이 나의 생산 및 유통 과정의 변화라는 내용이 내용상 관련이 있나요? 아니죠. 없죠. 그래서 이것을 활용해서 친환경적 제품 생산이 기업 이미지 제고를 통해 소비 생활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제시할 수 있다는 것은 구체화의 방향으로 적절하지가 않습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